A Pet Shop After Dark 괄호 열고 데모. 음, 게임에 대해 요거는 어 이제 팔월달 중으로 출시가 될 게임인데 아, 데모 버전만의 엔딩이 따로 있다고 해가지고 무료로 플레이해보려고 받아보았습니다. 시작해보겠습니다. 이것저것 다 해도 되는데 절대 불만 끄지 말라 그랬거든. 와, 되게 어둡네요. 무슨 고디꽃집 같아요. 펫샵이에요. 식물도 팔긴 하지만. 아, 음, 저 일 때문에 왔는데요. 조건은 만족하시는 건가요? 어, 그럴걸요? 잠시만요. 알바 천국 다시 확인해 볼게요. 음, 동물 돌봄이 급고 동물 및 식물 알레르기 있으면 안됨. 숙박 가능해야 함. 네, 저 알레르기 없고 숙박 가능해요. 완벽하군요. 당신이면 되겠네요. 아니 뭐 근무 시간이라던가 뭐 시급이라던가 이런 거는 안 써있어? 주유수당 챙겨주고 어? 그런 거 일, 야 사 대 보험 되는지 이런 거 철저하게 봐야지. 자식아, 그렇게 그냥 그, 그것만 보고 가면 어떡하니? 와, 정말요? 면접 같은 거 안 봐요? 아, 지금 상황이 좀 급해서 깐깐하게 고를 수가 없어요. 어쨌든 아주 간단한 일입니다. 빡대가리들도 할 수 있어요. 뭐지? 나보고 빡대가리라고 하는 건가? 하루에 한 번씩 식물들에게 물, 동물들에게 밥 주면 돼요. 그 일만 하시면 나머지 시간은 원하는 거 다 하셔도 됩니다. 대신 가게 안에만 있어주세요. 그게 다예요? 네, 그게 다예요. 뭐지? 너무 조건이 좋은 거 아니야? 심지어 내가 일주일 동안 벌 돈을 하루 만에 버는 거기도 하고. 아, 한 가지 기억하셔야 하는 게 있어요. 절대 어떤 일이 일어나도 불은 끄지 마세요. 밤에도요? 네. 주무시는데 방해가 될 것 같으면 안대를 쓰어 써주세요. 자는 곳에 가면 안대가 있을 거예요. 음... 뭔가 좀 이상하긴 하지만 뭐 내가 동식물에 대해 잘하는 것도 아니고 굳이 켜놔야 되는 이유가 있나 보지 뭐. 뭐 동물들이 불안해한다든가 뭐 식물들이 빛을 봐야 된다든가.
뭔 헬테이커야 뜬금없이. 식물에게 물 주고 동물에게 밥 주고 불 끄지 않기. 오케이, 기억했어요. 일단 오늘은 제가 다 해놨으니까 밤 될 때까지 쉬시면 돼요. 제대로 못 보여드려서 죄송해요. 그래도 카운터에 해야 할 일 목록은 남겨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열심히 일할게요. 저는 하루 지나면 돌아올게요. 제 가게 잘 부탁드릴게요. 와, 심지어 이름도 안 물어보고 그냥 가게를 맡겨버리네. 만약에 내가 알레르기 없다고 거짓말 친 거면 어쩌려고 저러는 거지? 뭐 없긴 없지만 그래도 그래, 이러다가 미친놈 하나 잘못 걸리면 큰일 나는 거잖아. 그러면은 낮 한 번 밤 한 번 지날 때까지 있게 되겠네? 오늘 합쳐서 이틀인 거지? 아우, 이런 건 항상 헷갈려. 최소한의 오늘 밤은 아무것도 안 해도 되는 거네. 깔깔. 근데 이러, 이러고 돈을 받아도 되나? 뭐 불만해서 좋을 건 없겠지. 좀 둘러나 볼까? 어, 카운터 위에 쪽지가 있네. 이 가게, 이 가게 주인분이 말한 할 일 목록인가 보구만. 아까 한 말이 그대로 적혀있네? 어, 아래 뭐가 더 있잖아. 반려동물이 부끄러움이 많습니다. 그러니 눈에 보이지 않더라도 걱정하지 마세요. 이게 뭔 뜻이지? 음, 일단 방에 있는 식물들은 전부 건강해 보이네. 식물에 대한 건 잘 모르겠다. 다음 방을 둘러봐야겠어. 어, 여기가 동물들 방인가? 뭐야, 동물들이 하나도 안 보이는데? 케이지고 수조고 전부 다 비어있는데? 부끄러움이 많다는 말이 이거 얘기하는 건가? 아니 근데 빈 케이지에 밥을 어디다가 어떻게 줘야 된다는 거지? 뭐 일단 오늘은 다 했다니까 내일 걱정하면 되겠고. 이 방은 빈 방이네. 그냥 긴 복도잖아. 가운데 이 꽃병은 왜 있는 거지? 심심해서 갖다 놨나? 아, 여기가 휴게실인가 보구나. 침대보다는 사실상 소파에 더 가깝지만. 심지어 불 끄는 스위치 자체도 보이지 않아. 뭐 끄고 싶어도 못 끄겠네. 어쩌면 여기도 막 리모컨으로 불 끄는 스마트홈 같은 곳일지도 모르겠다. 솔직히 애초에 조명이 좀 어두워서 잠드는 것도 쉽겠는데. 도와줘. 제발. 아무나 날 꺼내줘. 어, 어, 벌써 아침이네. 아, 졸린데 아직. 이상하다. 꿈을 꾼 것 같긴 한데 기억이 안 나네. 어쩌겠어. 일이나 해야지. 뭐였더라? 식물들에게 물 주고 동물들에게 밥 주고 그리고 불 끄지 않기.
와, 어둡다. 이상하다. 시간이 그렇게 늦은 시간이 아닌데. 하늘에 구름이 꼈나? 폭풍이 오려는 건가? 그래도 오늘은 하루 종일 나갈 일 없어서 다행이다. 어, 이 책은 제목이 있어야 할 곳에 아무것도 안 적혀있네. 그리고 안에도 아무것도 없네. 다 빈 페이지로군. 그냥 노트인가 보다. 메모하려고 슬쩍 치고는 되게 거창하게 두꺼운 표지구만. 이 책장은 꽤 많이 비어있네. 여기 주인은 독서를 별로 안 좋아하나 봐. 책들이 무슨 내용일까? 뭐야? 윙딩 채가 한가득이잖아. 못 읽겠어. 해독해야 하는 퍼즐책 같은 건가? 어제처럼 비어있군. 왜 오늘이라고 달라져 있을 거라 생각했지? 아, 여기 긴 복도는 굳이 무슨 의미가 있지? 겨우 두 군데랑만 이어져 있잖아. 뭐 운동은 되겠네. 물이 차있는 작은 유리병. 아니면 금붕어 수조인가? 안에 아무것도 없는데. 뭐 장식이겠지. 돈 많은 사람들이 쓸데없이 이런 짓 한다고 들은 적이 있어. 아무런 의미 없는 거 장식해놓기. 그런 짓을 할 만한 돈이랑 공간이 나에게도 있으면 참 좋겠다. 음, 동물들은 안 보이네. 물고기가 쪼만한 거라면 이해하겠는데 수조도 크잖아. 그래도 메모에는 동물들이 안 보여도 걱정하지 말랬지? 그냥 케이지에 먹이, 케이지랑 수조에 먹이 놓고 어떻게 되는지 봐야겠다. 음, 여기는 잠겨있네. 안에 뭐가 있을까? 뭐 동물들을 위한 장비가 있겠지? 펫샵이니까. 잠겨있는 거라면 굳이 꺼내도 되지 않는다는 뜻일 거야. 여기는 병어로 가득하네. 일반 동물 먹이라고 큰 보라색 글씨로 적혀있네. 안에도 액체도 보라색인데 별로 맛있어 보이진 않네. 음, 그래도 최소한 냄새는 안 나는군. 나 먹으라고 있는 건 아닌가 보다. 동물들은 좋아하겠네. 역시 먹는 것보단 맛있는 게 더 편하겠지? 수조에다 넣으니까 아니, 먹이가 사라졌어! 무언가가 먹은 모양이네. 아무것도 안 보이지만 너무 걱정하지 말아야지. 눈에 안 보이더라도 아마 배는 고플 테니까. 음, 맛있게 먹어. 동물들은 여기를 이게 다인 것 같아. 아무것도 안 보이지만. 그래도 애가 착하네. 동물들에게 밥 주는 것보단 그래도 식물들에게 물 주는 게 훨씬 직관적이구만. 식물들은 최소한 눈에라도 보이니까. 까먹는 거 없게 해야 할 일 목록을 다시 한번 봐야지. 음, 물은 충분하겠지? 너무 많이 준 건 아니겠지? 아마가 나 같은 사람은 이 일을 하면 안 됐을지 몰라. 제발 죽지 마렴.
다 줬다. 이 서랍은 씨앗으로 가득 차있네. 씨앗 맞겠지? 내가 모르는 언어로 적힌 게 대부분이지만 사진을 보면 식물 같긴 하네. 이게 뭘까? 음, 왠진 모르겠는데 만지면 안 될 것 같다는 기분이 드는군. 이건 뭐야? 나가는 문 아니야? 아, 아니구나. 진짜 이게 다야? 미심쩍은데? 어, 돈, 돈 많이 준다니까 뭐. 음, 왜인진 모르겠는데 정말 어두워. 다 됐지? 잠에 들까요? 네. 할 일 다 했지? 이제 뭐 내가 할 일도 딱히 없는 것 같고. 아직 시간이 좀 빠르긴 하지만 그래도 졸리니까 낮잠이나 좀 잘까? 별로 한 것도 없는데
아이고.
피곤하네. 내 목소리가 안 들려. 나 여기 있어. 이제 남은 힘이 많이 없어. 다시 해야겠다. 어? 뭐야? 왜 내가 카운터에 서 있지? 난 분명히 잠깐 눈을 붙이려고 했었는데. 무슨 얘기 하시는 건가요? 어쨌든 제가 없는 동안 가게는 충분히 잘 봐주신 것 같네요. 수고 많으셨어요. 에이, 뭘 별일도 아니었는데요, 뭐. 여기 월급이요. 어머, 감사합니다. 뭐야 이거? 아, 꽤 큰데? 혹시 있었을 불편에 대한 보상도 조금 넣어뒀어요. 불편이요? 음, 그런 건 딱히 없었던 것 같은데요. 그래요? 그럼 뺄까요? 아니요! 왜 아직도 서 계신 거죠? 아, 어, 죄송합니다. 어, 잠깐만요. 됐어요. 그럼 가볼게요. 당신의 술수를 제가 눈치 못 챌 것 같았나요? 보통 때라면 당신이 고생하는 모습을 보고 싶어 발버둥 치는 걸 가만히 뒀겠지만 당신의 고통을 즐겁게 할 시간마저 저에겐 없어요. 놀 거면 다른 곳으로 가...
And? 아니! 제발. 제발 뭐야 저거. 저게 끝이야? 아니면 뭐가 더 있나? 어? 아까 이상한 느낌을 받아서요. 어, 왜 뭔가 본 적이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을 때를 뭐라 그러죠? 그게 지금 당신이 여기 온 이유와 상관이 있나요? 아니요. 죄송해요. 제가 한 말 잊어주... 도와줘. 날 꺼내줘. 아침이네? 나 아직 졸린데. 좋아. 식물들에게 물 주고 동물들에게 먹이 줘야지. 이상하다. 늦은 시간이 아닌데. 노트인가봐. 무슨 내용일까? 응? 잠깐만. 방이 하나 더 있지 않았었나? 어, 뭐 내가 잘못 생각했나 보지. 동물들은 안 보이네. 물고기가 작은 거라면 이해하겠는데. 음. 먹이가 사라졌어. 동물들은 이게 다인 것 같아. 식물들에게 물 주는 게 훨씬 직관적이네. 씨앗 맞겠지? 물 다 줬다. 할 일 다 한 것 같아. 낮잠이나 자볼까? 졸리네. 내 목소리 안 들려? 나 여기 있어! 응? 내가 왜 카운터에 서 있지? 급여예요. 어, 감사합니다. 왜 아직도 서 계신 거죠? 아, 죄송합니다. 어, 가볼게요. 아직도 포기하지 않은 건가요? 어지간히도 심심한 모양이네요. 안타깝게도 전 지금 바빠요. 다른 건 하는 게...
도와줘, 도와줘, 도와줘. 아, 이게, 이건 도와줘구나. 저기 설정이었군. 어둡네요. 펫샵이에요. 식물도 팔지만. 하실 말씀 있어요? 아니요. 필요한 게 없으시면 들어오신 문으로 그대로 나가시면 돼요. 죄송해요. 그냥 근데 저희 전에 본 적 있지 않아요? 글쎄요. 제가 사람 얼굴은 잘 기억 못해서요. 그래요? 이상한 질문이죠? 죄송해요. 할 말 다 했어요? 네. 도와줘. 아침이잖아? 아직 졸린데. 동물에게 물 주고 식물에게 물 주고. 잠깐만, 뭔가 잘못 말한 것 같은데? 동물에게 물 주고? 나 왜 여기 있지? 뭔가를 해야 했었는데? 음... 방이 하나 더 있지 않았었나? 동물들은 이게 다인 것 같아. 뭐야 이거? 한 번에 다 줬네. 음, 식물들은 최소한 눈에 보이기라도 하네. 다 줬다. 잠깐, 저기 분명... 아니다. 그 생각은 어디다 치워. 이제 내가 할 일 없는 것 같아. 낮잠이나 잘까? 피곤하네. 내 목소리 안 들려? 안 들리냐고. 내가 왜 카운터에 서 있지? 급여예요. 감사합니다. 왜 아직도 서 계세요? 아, 가볼게요. 또인가요? 우와, 되게 어두워요. 펫샵이에요. 아무것도 아니에요. 아무것도 아닌 것 같... 날 꺼내줘. 날 꺼내줘! 벌써 아침이네? 졸린데? 근데 나 왜 여기 있지? 뭐 해야 했었는데? 어? 여기 뭐가 생겼네? 해야 하는 일이 있었는데 뭐였더라? 내가 뭘 찾아야 했나? 아니야, 이거 볼 필요 없어. 뭔가를 찾으면 되는데 내가 무슨 소리라는 거람? 이 작은 상자는 뭐지? 전에 봤을 땐 분명 아무것도 없었던 것 같은데? 잠깐, 전이라니. 내가 지금 무슨 소리라는 거지? 위에 숫자 비밀번호로 된 자물쇠가 있어. 세 자릿수네. 어디다 쓰는 거지? 아래 뭐가 적혀있잖아. 환결, 환경 설정에 집중해라?
대체 무슨 뜻이지? 뭐라고? 아무 일도 안 일어났잖아. 말 되네. 잠깐만. 이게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? 이, 일호인가? 아무 일도 안 일어났잖아. 설정에 이거, 이거밖에 없어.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. 어? 사이구. 딱히키. 뭐야? 여기 어디야?
됐다.
뭐야? 왜 나 전화기에다 대고 말하고 있어? 누구세요?
그건 중요하지 않아. 네가 해줘야 하는
연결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은데요. 뭐라는지 모르겠어요. 지직거리는 소리밖에 안 들려요. 끊었다 다시 걸어보세요.
이거 나갔다.
안 돼. 왜 갑자기 전화기가 안 되는 거지? 뭔가가 내 힘을 막고 있어. 알겠다. 이건 단지 데모일 뿐이구나. 너는 잠깐의 즐거움을 얻고 다시 네 삶으로 돌아가겠지만 네가 가더라도, 네가 플레이를 그만두더라도 난 여전히 여기 갇혀 있을 거야. 제발 날 잊지 말아줘. 어, 알았어. 내가 다음 달쯤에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. A Pet Shop After Dark 이군요.